우리 함께 하와이어예요. 하와이어 5강 회화. 영희야 안녕, 철수야 안녕. 지난 2강에서는 명사 알림이를 함께 공부했었죠. 명사 알림이는 명사가 나오기 전에 이제부터 명사가 나올 거야 라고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하와이어에서는 이름이 나오기 전에도 지금부터 이름이 나올 거야 라고 알려주는 이름 알림이가 있답니다. 바로 에와 오인데요. 에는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할 때 쓰이고 오는 일반적으로 이름이 등장하기 전에 쓰입니다. 에와 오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해요. 한국어에서 누군가를 부를 때 영희야, 철수야 라고 부르듯이 하와이어에서도 누군가를 부를 때 쓰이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에입니다. 이름 앞에 에를 붙여 한국어의 영희야, 철수야 같은 느낌을 내는 것인데요. 알로하 에 영희, 알로하 에 철수, 알로하 에 카마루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름이 아니라 호칭으로 부를 때에도 동일합니다. 에 뒤에 명사 알림이와 명사를 붙여 에케 카우카, 의사 선생님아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이름 알림이 오는 타인에게 누군가를 지칭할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타인에게 로코마이카이의 안부를 물어보고 싶을 때 페헤아 오 로코마이카이, 로코마이카이는 잘 지내? 이런 상황에서 이름 알림이 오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오늘의 단어를 학습하고 회화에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명사입니다. 케알리이, 왕족, 통치자. 카마카 아이나나, 평민, 서민. 케카이, 바다. 카아이나, 땅. 케 쿠푸나 카네, 할아버지. 케 쿠푸나 와히네, 할머니. 카 페페, 아기. 카 모쿠푸니, 섬. 케 쿠아히위, 산. 카라, 태양, 날. 카 마카이, 경찰관. 카 할레, 집, 건물. 카 할레마카이, 경찰서. 카 하와비나, 수업, 숙제. 카 푸케, 책.
케, 키이, 그림, 사진. 카, 로로우이라, 컴퓨터. 카, 페파, 종이. 카, 파파, 수업. 형용사 아누아누, 추운. 벨라, 더운, 뜨거운. 이카이카, 강한. 나발리발리, 약한. 아카마이, 똑똑한. 나아우포, 무지한. 아위위, 빠른. 로히, 느린. 코코케, 가까운. 마마오, 먼. 말리에, 차분한. 이노, 격렬한. 올라, 건강한. 파오, 끝난, 무너진. 할라, 지나간, 죽은. 마카우, 두려워하는. 코아, 용감한. 카울라나, 유명한. 한노한노, 구별된, 유명한. 이제 앞에서 배운 단어들을 회화에 적용시켜 볼게요. 회화 1번은 카우아이와 케알로아의 대화입니다. 알로하 아와케아 에 케알로하. 좋은 저녁이야, 케알로아야. 아에, 알로하 노, 베야 케쿨라 에 카우아이. 응, 정말 반가워. 학교는 어때, 카우아이야? 여기서 알로하 노를 안녕 정말로 보다는 정말 반가워로 해석했습니다. 마이카이 케쿨라, 얼루얼루 노 케쿠무. 학교는 좋아. 선생님이 너무 친절해. 아우에 하올리카 파파, 에야? 와, 수업이 행복하구나. 회화 2번은 여자와 그녀의 할아버지의 대화예요. 벨라 케이알라, 에 쿠푸나 카네. 날이 참 덥네요, 할아버지. 아에, 벨라 노, 나발리발리 코 쿠푸나 와히네. 그래, 정말 덥네. 너의 할머니는 약한데.
Auē, aloha nō. Kaumaha ʻo ia. Gosh, 정말 안 됐네요. 그녀는 슬픈가요? ʻAʻole, wela nō ʻo ia. 아니, 그녀는 뜨거울 뿐이야. ʻAʻole maikaʻi kēia wela. E mālama pono. 이 열은 좋지 않아요. 몸 조심하세요. 두 개의 회화를 봤는데요. 여기서 auē는 감탄사입니다. 놀라거나 안타까울 때 모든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감탄사이니 알아두시면 좋겠죠? 오늘은 이름 알림이와 다양한 표현들을 배웠습니다. 6강에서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Mahalo kou haumana.